자, 16번 승길이.
일단은 Z의 2는 저거를 제곱해보면 일단 i가 나와요.
아, 그렇죠. 자, 뭐라고 했냐면 Z의 2라고 했거든, 갑자기 승길이가. 이게 그럼 뭐가 되냐면 1 플러스 i분의 루트 2i가 됩니다. 여기에 제곱이죠. 그러면은 밑에 거는 얼마가 돼? 이거 2i 되잖아, 그지? 위에 건 얼마가 돼? 마이너스 2가 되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i분의 1이 되거든. 맞지? 그래서 얘가 i가 되죠. 되겠어? 이걸 아는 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유형으로 암기하고 있는 거야. 뭐를? 이 모양을. 이 모양 자체를 암기할 수 있어. 1 플러스 i분의 루트 2i를 제곱하면은 i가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외울 수 있어. 알겠지? 그게 첫 번째. 근데 당연히 어때? 옵션이야, 옵션. 그러니까 외우면 좋은 거고 안 외워도 상관없어. 그럼 안 외워도 풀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암기하지 않았어, 만약에. 암기하지 않았어. 그러면은 뭘 믿고 하는 거냐면 복소수는, 허수 얘기하는 거야. 복소수 같은 경우는 순환성을 가집니다. 순환성. 뺑글뺑글 돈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제곱도 해보고 세제곱도 해보고 네제곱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반드시 뺑글뺑글 도는 애들이 나와. 알겠지? 그걸 믿고 계산하는 겁니다. 근데 왜 암기할까? 이거 안 해도 되게 그 시간 단축을 하는 거야. 시간을 절약을 하는 거지. 되겠지? 그래서 어쨌든 승길이는 이걸 제곱해봤더니 i가 나왔다. 여기까지 일단은 문제의 시작. 그 다음 계속.
그러면은 Z10은
일단 기역이 맞는 거고요. 그지? 다음에 니은? Z10?
Z10은 1 플러스 i분의 2, 루트 2i의 2제곱에 5제곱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Z2, 그러니까 이거의 제곱의 5제곱인 거잖아. 그러니까 i의 5제곱인 거야, 맞지? 계속.
이거 i의 5제곱은 i의 4제곱이 1이기 때문에 i는 z2니까 니은은 일단 맞아요.
I가 Z2랑 같은 거죠. 맞지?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계속.
그 다음에 zn 플러스 8에서 zn을 그대로 넘겨두고 z8은 저게 또 1 플러스 i분의 루트 2.
뭐라고? 다시 좀 얘기해 줄래?
<laughs>
다시 얘기해 줘.
이거 잠깐만, 이거 나와야 돼 이거.
8을 어떻게 넘긴다는 거니?
넘기는 게 아니라 n 플러스 8이니까 저게 n이라고 치고 8이 있으면은 8까지가 4에서 없어지니까
8까지가 4에서 없어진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Z8이
응.
Z 아니 Z래, 저거 I의 제곱이니, 아니 제곱이 A I I의 4제곱이 되니까.
응. 아, 알겠어, 알겠어. 자, 이거를 적어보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1 플러스 i 분의 루트 2i의 n 플러스 8제곱이 되거든? 맞지? 근데 여기서 뭐만, 이거는 쪼개야죠. 1 플러스 i분의 루트 2i의 n제곱과, 그지? 곱하기 1 플러스 i분의 루트 2i의 8제곱으로 쪼개면 되죠. 그래서 승길아,
그래서 1 플러스 i분의 루트 2i 8제곱이 이게 결국엔 i의 4제곱이니까 1이 돼서.
얘가 1입니다. 1. 그러니까 n 플러스 8제곱이 의미가 없었던 거야. 맞지? 계속. 그래서
그러니까 ZN이 1 플러스 i분의 루트 2i의 n제곱이랑 같으니까 디귿도 성립해요.
같은 거죠, 이거랑 두 개가. 맞지? 그래서 디귿도 맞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얘기해줄게. 요거 복소수의 순환성 아까 얘기했었잖아. 여기다 이제 한 개를 추가할게. 이건 전부 다 보자. 맞은 사람도 잠깐만 봐. 우리가 앞으로 이제 그 n이라는 거를 점점 더 많이 보게 될 거야. 알겠지? 근데 이 n이 나오면 아무래도 좀 어렵게 느껴지거든. 맞지? 근데 이 n을 다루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n을 건드리지 않고 푸는 거야. 건들지 않고. 그러니까 그대로 푸는 거야. 그대로. 있는 채로 그냥 푸는 거야. 있는 채로 풀리는 문제가 있어. 알겠지? 근데 이렇게 해서 안 풀렸어. 그럼 뭐 하면 돼? 그냥 1, 2, 3 넣으면 돼. 알겠지? 이렇게 넣으면서 당연히 끝까지 넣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규칙성을 파악하자는 얘기야. 이해되겠지? 규칙성이 없는 문제는 없어. 그건 불가능하잖아. 안 풀리는데 뭐. 너네 때는 뭐 나오겠냐? 어? 이거에 뭐 2022제곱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규칙성을 파악해보고 문제를 풀면 된다. 그럼 쌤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 N이 나오면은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일단은 건들지 않고 혹시나 풀리나 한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1, 2, 3을 넣습니다. 아, 그럼 처음부터 1, 2, 3 넣으면 되지 왜 안 넣을까? 이건 넣는 순간 일단 시간이 오래 걸려. 맞지? 맞잖아. 1 넣고 2 넣고 3 넣고 해봐. 그럼 시간 오래 걸려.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풀 수 있으면 그대로 풀고 안 되면 1, 2, 3을 넣어서 규칙성을 파악하자. 된 거지?